제가 탔던 차 중에 항상 말씀드리는 가장 만족하고 가장 사랑했고 가장 좋아하고 가장 다시 타고 싶은 차 이이오디 카브리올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도 사실 외관에서는 휠 스크래치 말고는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카브리올레에 대해서, 그리고 벤츠 카브리올레는 뭐가 좀 다른가 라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브리올레라는 말은 이제 이제 카브리올레, 뭐 비엠더블유는 컨버터블, 그리고 뭐 그리고 포르쉐 같은 경우는 카브리올레도 있고 타르가도 있고, 타르가는 이제 뚜껑만 위에만 선루프만 열리는 그 부분이 타르가라 하고, 뭐 여러 가지 로드스타라는 말도 있고 다양한 명칭이 있죠. 근데 벤츠에서는 카브리올레라는 말을 사용하고요. 벤츠에서 카브리올레 나오는 차량은 어, 그 이이오디 그리고 이사백, 어, 이사오공이죠. 이사오공 그리고 S 카브리올레, 에스 육십삼 혹은 뭐 에스 사백 사오공이죠. 사오공 카브리올레 요렇게 차종이 있고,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어, 아 로드스터는 이제 다 없어졌군요. 에스엘씨도 단종이 됐고, 뭐 에스엘 사백 카브리올레가 이제 새로 나왔죠. 원래 hardtop이었는데 soft top으로 바뀌어서 나왔죠. 자, 어쨌든 어, 외관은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없고요. 이제 에이엠지 라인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그릴, 그리고 싱글 루브르, 그리고 에이엠지 스커트, 뭐 휠도 에이엠지 전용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팔십사 개 엘이디가 세 줄로 연결이 되어 있는 각각 유기적으로 활동하는 요 multi-beam 엘이디, 요 multi-beam 엘이디를 야간에 한번 경험, 경험을 하시든지 체험을 하시면은 어, 정말 운전하기 편하, 편하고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렇게 계기판도 팡팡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핸들 스티어링 휠을 돌리면, 돌리기 전에 자기가 카메라가 육백 미터 전방을 인식을 해서 먼저 라이트가 방향을 조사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들은 스티어링 휠을 돌려야지 이 라이트가 돌아가는데, multi-beam 엘이디는 카메라랑 연동이 돼 있어서 먼저 돌려준다. 그래서 훨씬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차 스펙도 설명을 안 드렸네요. 금액은 사천오백오십만 원이고요. 오늘 할인 받으시면 사천오백만 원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앞쪽 디스크에 보시면은 이제 조금 달리는 차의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앞쪽 브레이크 디스크가 통풍 디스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뽕뽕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환기가 빨리 되고 열을 빨리 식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성능을 가장 백 퍼센트의 상태로 유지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벤츠에 들어가는 브레이크에는요, 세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냐면은 이제 제동력을 항상 백 퍼센트로 유지시키기 위한 통풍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 브레이크 디스크 자체에도, 그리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고, 어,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한 가지가 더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세 가지 <laughs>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일반 브레이크 부분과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갤럭시 매니아님께서 요소수 있습니다. 네, 이 차는 유로식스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소수가 들어가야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요 soft top.
soft top 관리하기 어렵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많이 질문을 하시고 걱정을 하시고 이것 때문에 안 사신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핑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이 차를 탈 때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저는 기계세차, 뭐 자동세차 다 들어가서 다 돌렸습니다. 다 돌렸고 아무 상관이 없고요. 벤츠 까브리올레에 들어가는 이 soft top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잠시만요. 알고 계시는 이 안전벨트 있죠. 안전벨트가 엄청 질기죠. 안전벨트로 만든 이 재질, 재질로 세 겹을 겹쳐서 가공 합성을 해가지고 만든 재질이 요 그 soft top입니다. 그래서 정말 마음 먹고 칼로 째지 않는 이상 외부의 환경 요인으로 인해서 이 soft top이 데미지가 입을 일은 없습니다. 없고 뭐 어떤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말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뭐 soft top 관리하기 어렵지 않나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신경 안 쓰시고 타시면은 그거 자체가 관리고요. 한 번씩 그냥 뭐, 뭐 보호제 같은 거 뿌려주시면은 크게 걱정 안 하시고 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 뚜껑을 좀 닫아 놨던 거고, 자, 이 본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soft top은 외부에서도 이렇게 리본콘으로 오픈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행 정차한 상태에서 열고 닫고를 하면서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출발을 하고 나서는. 그래서 크게 주행을 하면서도 열고 닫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상태가 이제 오픈이 다 된 상태죠. 여기서도 창문을 다 열면은 이제 이 쿠페와 이 까브리올레 특징 말씀드렸었죠. B pillar가 없는 게 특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top이 다 오픈된 상태로 보시면 되겠다. 어, 뭐 에이엠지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 거 미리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뒤쪽 트렁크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더블유 이백십이, 더블유 이백십이에 들어가는 까브리올레는 이 그 트렁크 칸막이가 수동이었어요. 수동이었는데 얘는 지금 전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열려 있거나 닫혀 있는 상태에서도 상관없이 어, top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전동화가 돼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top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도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스피커 우퍼도 이쪽에 달려 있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도 그 사운드적인 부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 시스템은 얘네가 부메스터가 들어가 있죠. 부메스터가 들어가 있고, 어, 열선 시트, 그리고 요 부분은 에어스카프입니다. 에어스카프가 뭐냐면은 top을 열고 주행을 할 때 저 겨울에 추운데 저거 열고 다니는 거 정신 나간 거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사람이 피부가 얇은 곳에서 추위를 느낄 때 어느 부분을 따뜻하게 해주면 추위를 느끼지 않냐면요, 이 발 양말과 목 부분이에요. 피부가 가장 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특허가 아니고 끝났지만은 요 에어스카프 부분에서 세 단계 부위로 열을 이제 히터를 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덜미 부위가 따뜻해지면은 정말 이 한겨울에도 탑을 열고 주행을 하시더라도 하나도 춥지 않다는 거 저는 경험한 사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느낄 수 있으시고요. 단 영상 오 도 밑으로 떨어지면은 틀어도 추워요. 네, 그래서 영상 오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항상 열고 다닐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시동을 걸어서 뭐 설명드릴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그리고 차 문을 닫으면 안전벨트를 매기 위해서 요 이제 안전벨트가 요렇게 전동으로 나옵니다. 나오고요. 그리고 핸들 D컷이 에이엠지 전용 라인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고요. 뭐 메르세데스 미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 ambient light 육십사 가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뭐 다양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차는 주행 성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논할 게 아니고 그냥 디자인과 이 오픈이 되는 이 특성만으로도 이 차는 모든 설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차의 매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한여름에 저 차 타면은 열고 타면 뜨겁지 않나? 뜨거울 수 있죠. 근데 한 가지 더 벤츠에서 작정을 해놓고 넣어놓은 게 뭐냐면 이 시트에도 저온 화상 방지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한동안 세계적으로 논란이 있었어요. 그 여름에 이 시트를 통해서 이 타면은 여름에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벤츠에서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같은 천연 가죽이지만 저온 화상 방지 시트가 들어가 있다라고 그런 부분까지 안정적으로, 예, 기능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띵동띵동 질문 들어왔습니다.
네,
뚜껑 부분 혹시라도 고장이 나면 수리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짱구님께서.
모릅니다.
아,
왜냐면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튼튼하다. 예.
튼튼하다기보다 저도 출고를, 이 차를 출고를 많이 했었었고 저도 탔었었는데 어, top, soft top 시스템이 고장나서 들어온 차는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제 경험상. 그리고 저는 이 차도 탔었었고 그 다음에 에스엘씨 사십삼 에이엠지 hardtop, hardtop 모델도 탔었어요. 근데 한 번도 그 부분이 고장이 난 적은 없었었다. 근데 고장이 나면은 수리비가 들긴 들겠죠. 근데 얼마가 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네, 모르겠는데 뭐 고장 날 일이 있을까는 싶습니다. 네. 세차할 때 덮개 닫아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죠?
<laughs> 자, 어, 세차할 때는 당연히 덮어야죠. 닫고 세차를 해야 되고.
아, 그리고 짱구님께서 오픈카는 뒷자리가 제일, 뒷자리가 제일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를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이 쿠페와 이 까브리가 생각보다 뒷자리가 넓습니다.
예. 음. 네.
넓고요. 그리고 시동을 건 상태에서 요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되게 멋집니다.
차가.
요거를 올리면은 이제 여기 올라오죠. 요 기능이 있어요.
오.
이거를 멋으로 올리고 다니시는 분도 있는데 아주 멍청한 짓이고요. 이거 이게 기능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람이 이렇게 타고 오면은 이게 내려가 있으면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거를 올려놓은, 이게 wind deflector를 올려놓으면은 요렇게 바람을 위로 보내줘요. 그래서 탑승자의 머리 위로 이제 공기 흐름이 넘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뒷좌석에 탄 사람이 머리가 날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실내 안에서도 이제 대화가 가능하게끔 유지를 해주는 기능이 있고, 사고가 나면은 이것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어요.
어허.
그래서 사고가 방지가 감지가 되면은 pre-safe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자동적으로 닫히는 기능까지, 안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야, 여러분들 우리 조태훈 과장과 함께 벤츠 특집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와, C클래스는 삼천사백오십만 원이고요.
네.
E클래스 카브리올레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네.
그래서 계약금 빨리 걸어주셔야 즉시 할인에 오십만 원 플러스의 주유권 오십만 원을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조태훈 과장님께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짱구님께서 뒷자리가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겨울에 타면 앞에는 따뜻한데 뒤에는 히터 바람이 안 들어오면 춥더라고.
음.
네, 다른 차를 타서 그래요. 이, 이 두두군디 까브리는 안 그렇습니다. 네.
예, 예.